할머니. 할머니였지, 할머니였지. 어이, 꽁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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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꽁충. 꽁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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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꽁충.
아이고, 이렇게 그래. 정신없어. 아이고, 아이고,
야, 나는. 얘들아, 나는.
아이고, 이거 고물 그려 봐라. 응.
엄마는? 엄마는, 엄마는. 나는, 나는, 나는. 할머니 오면 나는 맨날.
이야, 격하다, 격하다.
<laughs> 너네 뭐해? <laughs> 둘 다 예뻐해달라고 아주.
사다리고. 다다다다. 이렇게 하고 놀자고. 알았어, 알았어. 응, 응, 응. 넌 우리가 이렇게 지냈던가요? <laughs> 우리가 언제 이렇게 지냈지?
친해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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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빙글빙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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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엉덩이, 엉덩이! 엉덩이, 엉덩이, 엉덩이! 엉덩이.
어디?
근데 진짜 엉덩이 만지면 기분 안 좋아해. 저 다리 사이에 약간 야들야들한 부분을 만져줘야 돼.
아, 여기, 요 사이, 여기.
어.
거기가 시원해요? 할머니 핥아주는 거야?
진짜 엉덩이 만지면은 있잖아. 엉덩이가 움찔해요.
여기 좋은가 봐. 나 핥아주는 게 기분 좋은 거지?
어.
이 뭐야, 이거 뭐야? 이 뭐야?
<laughs> 자기도 놀래.
이 뭐야?
자기도 좀 놀아달래요.
야, 이래, 너 이래.
<laughs> 자기도 좀 놀아달래. 아구 좋아. 할머니니까 좋아. 아구 좋아. 아, 너도 좋아. 아이고, 너도 좋아. 아이고, 너도 좋아. 입밖에 안 보이네.
목걸이 어디 갔지?
방울이 좋아하는 거야?
수민아, 이거 뚜껑 닫아봐.
원래 여기 달려있지 않나?
지금 방울이 거가 하나.
이 안에?
왜?
<laughs> 방울아, 기다려서 같이 해야지. 너 혼자 먹으면 어떡해.
아유, 비누. 벌써 시식을 하고 계셔. <laughs> 방울아, 맛있니? 오, 맛이 어때요?
난리 났네, 난리 났어.
하나.
하나, 둘, 셋. 수민이.
후까 후까.
하나, 후.
아, 근데 살이 빠져갖고 원숭이신이라 왔어.
비누 짠.
비누야, 이리야. 너도 이거 먹어봐.
아예 막.
한 입 먹어봐. 첫 다 넣어봐. 아이고, 이렇게 큰 걸 먹는다고?
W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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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. 엄청 잘 먹네. <laughs> 네 입에 맞아? 맞아, 맞아.
예쁘게 생겼어.
이거 뭐야? <laughs>
이거 씻어왔다.
야, 와.
너 왜 이러니 너?
먹었어?
좀 먹었어.
크림 좀 먹었다고?
어.
어머 어머 세상에.
너.
뭐 하나 했더니 있잖아.
할머니 이제 간다.
얘 여기서 뭐 하나 했더니 이거 훔쳐가가지고.
할머니 이제 가야 돼. 가서 갔다가 나중에 네 선물 갖고 올게.
아니 왜 비누집에서 훔쳐가가지고 훔쳐가가지고 먹고.
너 저 수비.
할머니 이제 가야 돼, 방울아. 할머니 이제 가야 돼. 치?
알았어?
콧방귀 끼고면서 가는데? <laughs> 방울아 할머니 안녕히 가세요. 안녕히 가세요. 맞지?
아, 이렇게 살아서 뭐야? 아유, 네.
할머니 가지도 못하게 아주 장난감 들고.
어이, 주세요. 그르르르, 그르르.
털 다 왔네. <laughs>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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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거긴 또 왜 들어가가지고. <laughs> 비누야 제발 정말.
이거 완전 말갈량이야, 말갈량이. 어, 너 말갈량이 삐삐보다 더하다, 삐삐보다 더.
일로 와.
어, 할머니 간다? 그치? 응? 잘했어요.
아이. <laughs> 진한 뽀뽀를. <laughs> 할머니는 좀 부담스럽대. <laughs> 맞아.
자, 이제 할머니 진짜 간다.
빠빠이.
안녕.